자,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나 큰 거 저거.
네, 하빈이가 이거 들고, 음, 아빠 그거 들고, 이거 무겁다.
맛있어.
그러면 하빈이가 이거 들고, 그거 두, 어, 양손으로. 그렇지. 무겁지?
어, 맞아.
출발.
아빠 그거 고춧가루 들어있어서 무겁대.
아, 고춧가루 들어있어서 무거운 거야?
오빠 내가 같이.
어, 둘이 같이 들어봐, 그러면.
야, 너다. 이거. 내가 여기만 열어. 아니야. 아, 내가
네.
가지고 왔어요.
네, 고마워요. 야, 이번 김치가 안 마시는데 안 마실 수가 없다. 우리 집 식구들이 넷이서 김장을 하냐, 야.
아침 되면 술 주고 한번 뒤집 뒤 뒤집게 주고. 그럼 나는.
살살살살해요.
내일 그거 또 해야 되니까 살살.
너무
원래 이거는 남자들이 힘센 남자들이 해야 되는데.
좋아요. 설탕 대신.
설탕 대신 넣는 거야.
네, 그랬더니 한 소금도 못 잤다 그래. <laughs>
우리 우비.
잘하네. 집에 식구들도 퇴근해서 먹고 도시락도 싸고 하니까.
우빈아, 하빈이가 하고 있어. 가봐, 옆에 가봐.
식당 가서 여러 사람 만나면은 안 되니까.
너 양, 너 벗었잖아. 아빠한테 장갑 끼워달라고 해, 아빠한테.
아빠 장갑 끼.
<laughs>
여기는 무안 할아버지 할머니 텃밭입니다. 집 앞에 있는 텃밭. 뭐가 자라고 있어요, 여기?
음, 배추.
배추. 무도 있어요, 무. 여기 무.
응. 일로 와봐요.
무도 보이죠? 네.
여기도 있어요.
네, 무도 거기 있고, 무와 배추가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오빠! 어? 아빠, 우리도 따라가자.
공주님, 여기 있는 거 뭐예요?
네.
여기 있는 거? 여기, 네. 시금치예요. 네, 먹으면 힘이 솟는 시금치 엄청 많죠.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양배추. 앞에 거 말고. 너 어디까지 갈 거야? 끝까지 가보면 알아. 오빠를 찾아보자. 벌써 저만큼 갔어? 어, 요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시 여기로 와서 하빈이가 뚜아. 오빠도 오고 있어요. 야, 잘 온다, 오빠. 드디어 만납니까? 오, 줄줄이 옆으로 막 비켜나면서 오고 있어요. 오.